할렐루야. 사랑하는 대광의 가족 여러분, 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말씀과 동행하는 삶이 되길 소망합니다. 오늘 함께 나눌 하나님의 말씀은 마가복음 오 장 삼십오 절에서 삼십육 절 말씀입니다. 아직 예수께서 말씀하실 때에 회당장의 집에서 사람들이 와서 회당장에게 이르되 당신의 딸이 죽었나이다. 어찌하여 선생을 더 괴롭게 하나이까? 예수께서 그 하는 말을 곁에서 들으시고 회당장에게 이르시되 두려워하지 말고 믿기만 하라 하시고. 아멘. 어, 지금 예수님은 딸이 병들어 죽어가고 있는 회당장 야이로의 집으로 가고 계신 중입니다. 어, 그 도중에 혈루증 여인이 예수님의 옷을 만졌고 또 나음을 입었습니다. 지금 야이로의 마음은 바싹바짝 타들어갑니다. 자기 딸이 죽어가고 있기 때문이죠. 옷자락을 만진 여인이 원망스럽기도 했을 겁니다. 한시가 급하기 때문입니다. 어, 그리 길지 않는 시간이었지만 야이로에게는 한없이 길게만 느껴집니다. 그리고 짧은 시간 동안 아마 별의별 생각이 다 들락날락합니다. 저 여자는 곧 죽을 병은 아니니 내 딸부터 고치고 나서 옷자락을 만져도 되지 않는가 하는 아마 지나친 생각까지 했을 겁니다. 그런데 아직 여인에 대한 예수의 말씀이 채 끝나지 않은 상황인데 자기 집에서 전갈이 왔습니다. 딸이 이미 죽었다는 전갈입니다. 그러니 예수님을 더 이상 괴롭게 하지 말라는 이 소식이었습니다. 한시가 급한 상황에서 발을 동동 구르고 있었는데 이 상황은 끝이 나버린 겁니다. 그런데 그 말을 주님께서 들으시고는 야이로에게 말씀하십니다. 두려워하지 말고 믿기만 하라. 먼저 이 말씀은 한 번 믿었으면 끝까지 믿어야 한다라는 말씀입니다. 야이로를 가운데 두고 한쪽에서는 실망의 소리가 들려오고 또 한쪽에서는 소망의 소리가 들려옵니다. 여러분, 어느 쪽 말이 진실일까요? 야이로에게서 소식을 가져온 사람들은 예수님을 괴롭게 하지 말라고 말합니다. 여기서 괴롭게 한다는 말의 헬라어는 짐승의 가죽이나 나무의 껍질을 벗긴다는 뜻입니다. 그런 가혹한 괴로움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말은 더 이상 예수님을 귀찮게 하거나 마음에 부담을 주지 말라는 단호한 말입니다. 상황이 다 끝났다는 것이죠. 예수님이 오셔도 소용이 없다는 말입니다. 아이가 이미 죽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눈 하나 깜짝하지 않으셨습니다. 예수님이 야이로의 간청을 받고 동행하셨을 때 이미 예수님이 야이로의 딸을 책임져 주시기로 약속하신 것이고 예수님께서 생명을 가지고 가시는 사역에 이런 절망적인 소식은 아무런 힘이 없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기도하다가 상황이 더 절망적으로 변한다 할지라도 여러분 실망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기도를 놓지 않고 있음에도 상황이 더 나빠지는 것은 더 큰 은혜를 체험케 하시려는 주님의 배려입니다. 야이로의 딸은 예수님께서 그리로 가시는 도중에 죽고 말았습니다. 그럼에도 주님 말씀하십니다. 두려워하지 말고 믿기만 하라. 한번 믿으면 끝까지 믿어야 한다는 말씀입니다. 주님께 살리기로 정하셨으면 중간에 죽은 것은 결과가 아닙니다. 언제든지 주님의 손에 들려져 있는 것이 최종적인 결과입니다. 어, 주님은 아이의 생명을 가지고 가시는 중이었습니다. 때문에 아이는 죽었으나 죽지 않은 것입니다. 어, 중간에 변하는 것은 믿음이 아닙니다. 믿음은 어떤 경우에도 결코 흔들리지 않는 것입니다. 어떤 상황의 변화에도 현실을 믿는 것이 아니라 주님을 믿는 것이 믿음입니다. 그 믿음이 우리 안에 있어야 합니다. 그렇다면 이 믿음이 여러분 안에 있습니까? 또 하나, 믿기만 하라는 말씀입니다. 어, 딸이 죽었다는 소식을 듣는 순간 야이로의 마음에는 여러 가지 생각이 교차했을 겁니다. 예수님을 돌아가시라고 해야 하나? 그 생각부터 딸아이의 장례를 치를 생각까지 아마 오만 가지 생각이 스치고 있었을 겁니다. 그런 야이로의 마음에 예수님의 말씀이 기억납니다. 두려워하지 말고 믿기만 하라. 내가 이미 약속한 것이니 딴 생각하지 말라는 말씀입니다. 딴 생각할 필요가 없다는 말씀입니다. 믿기만 하라는 것이죠. 믿는 것만 생각하라는 말씀입니다. 어, 미국의 유명한 신유의 부흥사가 부흥회를 인도해달라는 청을 받고 그 교회에 일찍 도착했습니다. 근데 현관에 어떤 앉은뱅이 부인이 앉아있는 겁니다. 목사님은 부인, 여기 앉아서 누구를 기다리십니까? 하고 물었습니다. 저는 앉은뱅이입니다. 오늘 이 교회에 신유의 목사님이 오신다 하기에 목사님이 오시면 제일 먼저 병고침을 받으려고 이렇게 앉아 있습니다. 저는 그동안 기도를 많이 했는데 이번에는 꼭 병고침을 받을 것이라는 확신을 주셨습니다. 근데 주위를 살펴보니 여인의 주위에는 동행자도 휠체어도 없었습니다. 목사님이 물었습니다. 그런데 그 불편한 몸으로 어떻게 이곳까지 오셨습니까? 차를 타고 왔지요. 그리고 제 아들이 그 차 속에 휠체어도 넣어왔어요. 그러나 오는 도중 저희 어리석음을 깨닫고 도착한 즉시 그것들을 모두 어, 보내버렸습니다. 아니, 가실 때 어떻게 가시려고요? 걱정하지 마십시오. 이제 목사님만 만나면 걸어서 집에 갈 수 있는데 그것이 왜 필요합니까? 이 말을 들은 목사는 기뻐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내가 바로 그 목사입니다. 곧 나을 줄 믿습니다. 목사님은 그 부인의 손을 잡아 끌며 말했습니다. 주 예수의 이름으로 일어나라. 그 즉시 그 여인이 일어나 걸어다니는 기적이 일어났습니다. 여러분, 믿음은 한 번 믿으면 끝까지 믿는 것입니다.
중간에 포기하는 게 아닙니다. 그리고 믿기만 하는 것입니다. 주님께서 우리에게도 말씀하고 계십니다. 두려워하지 말고 믿기만 하라. 어, 주님은 믿기만 하라는 겁니다. 걱정하지 말고 실망하지 말고 믿기만 하라는 겁니다. 그러면 그 믿는 믿음대로 된다는 말씀입니다. 오늘 우리도 이러한 믿음 갖기를 소망합니다. 그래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를 보며 살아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묵상한 말씀을 굳게 잡고 삶으로 실천하며 살아내는 대광의 모든 성도들이 되기를 축복합니다.